여러분 안녕하세요. 칼 가는 직업인 양삭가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에 있는 주운 아파트 단지에 와서 유구 육도를 연마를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운 아파트 내에 있는 그런 정자가 되겠습니다. 장비를 싣고 다니는 제 차입니다. 자, 현장에서 작업대를 펼쳐놓고 연마를 마친 상태입니다. 유구 식육점에서 사용하는 고기 전용 칼입니다. 과연 이 칼을 생산회사로부터 제작된 칼을 구입을 해서 일반적으로 사용을 한다면 어디까지 쓸 수 있는가 아마 궁금하기도 하시고, 나는 그 전에 칼을 버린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칼의 종류는 독일에서 생산된 기셀 칼입니다. 현재 핸들 부분에 안전 형태가 잡혀져 있는 이 칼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최종적으로 칼을 사용하는 것은 여기 이 정도까지 <laughs> 사용이 가능합니다. 좋은 연마사를 만나시거나 아니면 자가 연마 기법이 훌륭하신 분들은 칼의 넓이, 폭, 길이 조정해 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만큼 좋은 연마사를 만나고 얼마만큼 좋은 연마 기술을 익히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사용한 숫돌의 종류는 400번, 1000번, 3000번. 오늘은 3000번에서 마무리 정리를 완료하였습니다. 칼의 상태가 일반적으로 볼 때 이미 시점이 지난 칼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재연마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혹시 칼 연마 기법을 아시거나 기술이 있다고 한다면 부모님 집에 방문하셨을 때 부모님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칼 한 자루, 가위 하나라도 연마해 주시고 오신다면 매우 편한 조리 활동을 부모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즐거운 명절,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 다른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광주 직업연마사 양삭갓이었습니다.